보이스피싱 조직은 하루에 얼마나 벌까요? 그리고 그 돈은 어디로 사라질까요? 궁금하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30명 규모의 콜센터. 팀장이 들어오며 외친다.
자, 오늘 목표 매출 4억이다. 명단은 8,000명 불어났다. 성공률 1%만 나와도 된다.
사기범들이 박수를 친다. 그렇습니다. 보이스피싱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하루 매출 수억 원이 오가는 산업입니다. 돈의 흐름 공개. 한 사람을 속이면 피해금 3천만 원이 이동한다. 한 명이 속으면 예를 들어 3천만 원. 이 돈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현지 콜센터 운영비 700만 원, 수거책 인출책 600만 원, 송금책 해외 송금 300만 원, 팀장 관리자 600만 원, 보스 몫 800만 원. 가장 많이 가져가는 건 전화도 현장도 움직이지 않는 보스입니다. 보스의 등장. 담배를 피우며 모니터를 천천히 본다.
오늘은 60대 여성 우선 타깃이다. 감정 흔들리면 바로 송금한다.
보고받는 팀장.
예, 보스님. 112 스푸핑은 준비돼 있습니다.
보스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인다. 전화 공격 시작. 사기범들이 동시에 전화를 건다.
김영자 씨죠. 본인 계좌가 범죄에.
아드님이 사고가 났습니다. 급히.
화면이 빠르게 전환되며 수백 건의 전화가 발신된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많이 걸고, 많이 흔들고, 많이 빼앗기입니다. 영자 할머니의 통찰. 컵라면 먹으며 돈 세는 수거책. 이 돈이 해외로 송금됩니다. 여러분이 잃은 돈은 콜센터 직원의 월급이 아니라 해외 범죄 조직의 자금줄이 됩니다. 영자 할머니가 TV를 보며 말한다. 아이고, 우리가 속으면 저런데 돈이 간다는 거네. 반드시 알아야 하는 사실. 보이스피싱은 몇몇 나쁜 사람이 하는 범죄가 아니라 거대한 돈이 오가는 조직 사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으면 그 돈은 다음 피해자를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강조 문구 표시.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 전화는 끊고 직접 확인하세요. 다음 12편에서는 수거책 인출책은 누구인가를 공개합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는 또 다른 피해자를 막을 수 있습니다.